이 얼마 전 노사정위원회에서 합의한 임금피크제, 많은 문제점을 안고 합의만 한 것이 아니냐, 그런 비판의 목소리가 있는 것도 사실이죠. 이제 노동 현장에서 그 적용에 대한 파열음이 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. 이 서울시 산하 투자기관이 그 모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서울시는 가능한 임금피크제 협상에서 서울시가 개입하지 않고 노사 자율에 맡긴다는 방침입니다. 또한 그 취지를 살려서 청년 일자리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에 대해서도 노사가 머리를 맞대고 숙의할 생각이라고 하는데요. 서울 메트로와 서울도시철도공사는 앞으로 오 년 동안 정년을 맞는 직원이 약 삼천 명 수준에 이르기 때문에 임금 피크제는 이 메가톤급 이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임금 피크제를 강압적으로 추진하려고 하면 커다란 부작용이 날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요. 따라서 노동자에게 일방적으로 책임을 전가해서 임금을 깎는 방식 외에 노동시간 피크제 등 일자리 나누기 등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합니다. 청년 일자리 확대를 위한 서울형 모델 만들기를 기대합니다. 다음 헤드라인입니다. 남경필 지사의 경기도가 이 공직기강에 많은 허점과 또 문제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. 얼마 전 남경필 지사의 오 급 수행비서관이 음주운전으로 경찰에 입건된 사건이 일어났는가 하면요. 이 서기관급 간부가 자기 부하 직원을 주먹으로 폭행하는 사건도 일어났습니다. 이 외에도요, 최근 경제실 간부가 부하 여직원을 강제추행한 혐의로 경찰에 입건된 사건, 또 북부청사 직원생활관 옥상에서 남녀 직원이 애정행각을 벌였다는 소문 등 이 공직 도덕성이 땅에 떨어진 것이 아니냐는 비판의 목소리가 높습니다. 경기도 개방적이고 또 전향적인 도행정을 펼쳐나가는 것도 좋습니다만 이렇게 기강에 구멍이 나는 문제에 대해서는 확실한 대책을 세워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유용화의 헤드라인 마치겠습니다.